안녕하세요. EPL 읽어주는 남자 개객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또 한 번의 원더골을 만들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프리미어 십육 라운드 번리와의 홈경기에서 팔십여 미터를 단독 질주해 골을 기록했는데요. 장지현 해설위원은 이 골을 중계하면서 멕시코 월드컵의 마라도나를 연상케 한다고 극찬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EPL 올해의 골에는 손흥민 선수가 강력한 수상 후보라고 생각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푸스카스상에 손흥민 선수를 언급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푸스카스상의 유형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첫 번째 조건으로는 acrobatic이 있겠고요. 두 번째 조건으로는 어메이징한 킥, 세 번째 조건으로는 어메이징한 솔로골, 네 번째 조건으로는 화려한 개인기 등이 있습니다. 수많은 국내 팬들이 손흥민의 골이 푸스카스 수준이다라는 주제로 논쟁이 있는데 후보에는 뽑히겠지만 개인적으로는 예술적인 면을 중요시하는 푸스카스는 어렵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작년 살라 같은 특이 유형이 있기 때문에 일말의 기대는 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EPL 올해의 골은 웬만한 슈퍼골이 나오지 않는 이상 가능성이 매우 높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상 EPL 읽어주는 남자 개객이었습니다.